와, 방어 미쳤다.
한 테이블 남았다, 형.
그럼 빨리 들어가야지. 앨런, 여기가 바로 한국에서 유명한 횟집 어사출도라고 해.
어사출도? 무슨 뜻이야?
어서와 출출해 또.
안 웃기잖아.
이 방어회 아주 두툼해. 미국 스테이크급이야.
부드러움 지방 밸런스 완전 에이아이로 최적화된 식감이야.
건배.
건배.
새우튀김 나왔습니다.
이언더 이 바삭함. 혹시
식욕 찢는 소리 집어치워. 건배.
건배.
I shake it. 누가 보면 계엄인 줄. 정신 사나우니까 어서 앉아.
매운탕 드릴게요.
Spicy. 내 트윗보다 HOT 하군.
이 맛 때문에 한국 사람들은 또 온다. 그래서 어사출도다.
오늘은 형이 쏜다. 다음에 또 오자.